안녕하세요. 자, 우리가 이제 부킹을 했는데요. 무도장 갔더니 우리 여사님이 오늘 처음 머리 올리러 왔어. 그리고 또 놀았더니 10년 만에 오셨대. 그래서 그런 여성은 잡자마자 기술을 쓰면 안 돼요. 또 첫 상견례잖아. 그럴 때는 시작해서 안세진이 1번 발을 4번 해주는 게 좋아요. 1번 발 한 번. 여기서 탐색전을 하는 거예요. 아, 오늘 첫날이고 또 20년 만에 왔다니까 스텝이 어떠나. 그래서 요건 해보니까 요건 넘어가. 그러면 이제 가운데 들어와서 한번 돌려보는 거야. 물어볼 수는 없잖아. 도는 거 뭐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 그래서 아, 이 정도면 잘 하네. 그래서 이제 가운데 들어와서 안세진이 3번 발. 그래서 처음에 돌리면 안 돼요. 살짝 이렇게 들어주는 거야. 다시 3번 발을 미신 찍으니까 한번 더 해보는 거야. 이렇게 3번 발을. 그래서 여기서 돌렸어요. 이거 어지럽단 말이야. 왜? 이거 첫날이고 첫날 첫 남자야. 무도장에 오늘 머리 올려 왔단 말이야. 아니면 20년에 왔는데 내가 처음 만났어. 그래서 4박을 주셔야 돼. 어지럽다니까. 우리 남자분들도 조금만 어지럽대. 4번. 자, 여기서 이제 긴가민가 한번 5번을 돌려보는 거야. 5번을 이렇게 한 번. 어지럽다 하면 이제 1번 건너가요. 어지러울 수 있으니까. 한 번, 두 번. 그래서 다시 한번 돌리는데 터널로 들어가서 안세진이 6번 발로. 그래서 여기서 이제 또 한번 4박 필히 주셔야 돼. 4박을 주면서 이제 간을 보는 거. 어우, 초보치고 아니면 10년 만났는데 되게 잘해. 그러면 내가 너에게 기술을 보여주마. 그래서 1번 발. 1번 발. 1번 발. 자, 1번 발만 4번 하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또 1번 발. 또 1번 발. 또 1번 발. 계속 1번 발만 하는 거예요. 또 1번 발. 요거만 해도 여성분들이 어지럽다 그런다고. 자, 그래서 이번에는 7번 발을 줘야 돼. 쉬라고, 쉬잖아, 이렇게. 여자가 안 나간다고. 1번 발. 이렇게 여자가 쉰단 말이야. 이렇게. 어지러운 눈을 느끼니까. 그래서 다시 또 안세진이 1번 발. 자, 요번에는 안세진이 7번 발로 가가지고 1번 발로 돌려서 2번 발 아까 썼죠? 2번 발로 여기서 돌리는 거야. 처음에 위로 돌려. 다시 밑으로 이렇게. 그래서 요쯤에서 또 4번 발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또 생각을 하는 거야. 3번 발을 뽑을까? 아니면 다른 걸 할까? 에이, 모르겠다. 3번 발을 한번 뽑자. 그래서 아까 3번 발 어깨걸이 했죠. 이렇게. 그래서 처음에 살포시 돌려주고 다시 한번 3번 발을 뽑는데 여자가 초보치고 잘해. 10년 만에 하는데 잘해. 이렇게 감아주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도 한번 살짝 감아주는 거야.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7번 발로 건너가서 다시 7번 발로 건너가가지고 또 7번 발로 건너가서 그래서 1번 발로 풀어서 요것도 또 4번 발 주고 4번 발로. 그래서 이제 안세진이 여기서 8, 7, 8번 발 배우면은 그대로 등 뒤로 손 바꿔 잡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들어와서 3번 발 들어와서 또 3번 발 하는 거야. 이렇게 들어. 다시 감어. 자, 안세진이 6번 발. 다시 또 여기서 또 3번 발 들어와서 요번에는 또 어깨. 이렇게 요 정도만 가지고도 뭐 굳이 뭐 어려운 거 말고 그래도 첫 여자잖아. 응? 그래서 오랜만에 왔고, 그래서 요거 1번부터 6번만 가지고, 아 7번만 가지고 3번 발로 감어. 또 3번 발로 감어. 그래서 여기서 마지막에 에이 멋있게 깔끔하게 카트 한번 딱 손 바꿔서 요 정도 하면은 여기서 이제 4번 발 주고 여기까지 4번 발을 꼭 줘야 돼. 돌고 나면. 이 정도만 하면은 요거 한 조금만 더 하면 노래 한 곡 끝나고 처음 오신 여사님도 편안하고 막 기술 안 쓰니까. 오늘 처음 머리 올리러 왔는데 막 반후까지 쓰고 후까지 쓰고 막 이런 난리부르스 하면 안 된다 이거지. 그죠? 이 말이 맞죠? 맞대잖아. 또 10년 만에 왔는데 막 그죠? 다리도 안 풀렸단 말이야. 지금 막 오래간만에 외간 남자 만났잖아. <laughs> 떨리는데 특히 저같이 이제 이렇게 좀 <laughs> 늙은 제기 보이면 좀 더 떨리잖아. 여기다 이제 향수까지 치는 사람도 있어. 향수. 그러면 더 흥분된다고. 근데 갑자기 막 잡자마자 막 목걸이 치고 잡아가지고 여기서 잡아서 뭐 반후까지 치고 뭐 이렇게 했고 뭐 후까지 치고 이러고 있냐고. 여기서 막 갑자기 이러고 친다고. 후까지 쳐. 지금 초보인데 10년 만에 하면 이렇게 있어 진짜. 아 유튜브 들어가도 그렇게 추더라고. <laughs> 나 진짜 뭐 욕하는 건 아닌데 유튜브 들어가도 막 잡자마자 둘이 친하니까 그럴 수도 있죠. 친할수록 예를 지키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항상 존댓말 쓰잖아요. 그죠? 동생 뻘. <laughs> 이상으로 방송 제가 감사합니다.